안녕하세요, 백토카이로입니다. 가을철 산행을 많이 하는 시기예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맨발 걷기 상당히 유행이거든요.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 많나요?
집에서만 해요.
맨발 걷기 집에서만 한다?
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이제 운동을 안 한다는 이제 <laughs> 표현이고, 요즘에는 시대가 운동이 많이 되는 시대잖아요. 운동을 필수적으로다가 이제 선택하는 시대가 됐잖아요. 아프든 안 아프든. 이렇게 이제 맨발 걷기라든가 산행을 함으로 인해서 무릎 관절, 발목 관절, 이때 이제 부상들을 좀 많이 입는 그런 이제 시기이기도 합니다. 환절기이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무릎의 통증, 발목의 통증, 그리고 이제 발바닥의 어떤 각질화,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는 그런 이제 시대이기도 한데, 시기이기도 한데요. 맨발 걷기는 좀 더 추워지면 이제 슬슬슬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발이 혈액순환을 시키기 위해서 걷는 거잖아요. 근데 발 자체가 차가우면 혈액순환이 잘 될까요?
이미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오히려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나쁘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럴 때는 이제 점점 점점 맨발 걷기를 줄여가시고 신발을 신고 운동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각질화를 만든다는 건 죽은 세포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평소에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데가 좀 건강할까요? 본인이 생각할 때?
아니요, 얘는 고장 나 있어요.
오른쪽이?
네.
자, 무릎을 요렇게 한번 내려놓겠습니다. 자, 오른쪽의 무릎이 왼쪽의 무릎과 위치가 좀 다른 느낌이지 않나요?
여기가 튀어나와 있어요.
여기가 튀어나왔죠.
많이. 네.
그리고 이렇게 제가 눈으로 볼 때는 요 허벅지 근육이 더 높거든요.
살 아니에요?
여기가 좀 더 펴져 있고.
어, 맞아요.
여기 눌러보세요. 본인이 힘 빼고 손을 손바닥 높이 차이 느낄까요?
어, 맞아요. 예.
여기가 높죠.
네.
그럼 이 다리는 어디가 취약할까요?
무릎이요?
그러니까 이 다리가 전체적으로 볼 때 여기 앞쪽에 있는 사두라는 근육이 좀 약하다.
여기요? 음,
여기는 좀 더 이제 접는 근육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허벅지가 얕으신 분들은 아래쪽에 좌골뼈라고 하는 힙이 더 눌려 있다.
맞아요.
그래서 몸이 이쪽으로 기울어지거든요.
맞아요.
자, 기울어 볼까요? 자, 허벅지 위치 어때요? 훨씬 더 많이 내려가 있는 게 느껴질 거예요.
네.
이쪽에 체중이 실리니까 퍼진다는 얘기예요. 근육이. 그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그럼 여긴 떠요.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요 다리는, 오른쪽 다리는 요런 이제 몸의 형태를 갖고 계신 분들은 한번 체크해 보시고, 허벅지 앞쪽 사두라는 근육이 약한 거니까 이렇게 밀어내는 습관에 운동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올려볼게요. 우리가 헬스장 가면 레그 익스텐션이라고 하거든요.
아,
자, 요렇게 올리는 거. 자, 요 근육이 이렇게 10초 지그시 들어 올릴게요. 밴드 같은 게 있으면 밴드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그냥 발끝까지 쭉 당겨 올릴까요? 그렇죠. 발끝 더 올릴게요. 그렇죠. 이렇게 발끝까지 당겨 올리는 습관을 갖고 이 허벅지 근육을 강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한 10초 했어요. 자, 허벅지 위치 만져보세요. 높이.
이쪽만. 위쪽으로.
그쵸.
네.
비슷하게 지금 맞아지고 있죠. 근육의 위치가.
네.
그리고 무릎을 한번 보실게요. 좀 전에 이게 튀어나왔다라고 표현을 했었죠.
아, 네.
어때요? 균형이 좀 맞은 느낌이 있을까요? 아니면 아직도 그럴까요?
여기가 조금 부족해요.
아직도 부족한 느낌이. 자, 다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쭉. 자, 이렇게 허벅지 사두를 강화시키면서 연결되어 있는 봉근근이라는 근육이 안쪽으로 이렇게 밀린 X자 변이를 갖고 있는 이제 금미녀거든요. 그러니까 전방골반의 형태를, 전방활주라고 해서 전방골반을 갖고 있는 형태를 취하다 보니까 무릎과 무릎 사이는 좁아지고 그리고 발끝은 벌어지는 습관들을 갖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사두가 약하니 여기는 사두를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셔야 한다. 이렇게 밀어주는 운동이 그 운동이 된다는 거예요.
음.
자, 이렇게 이제 두 번의 운동을 했어요. 자, 튀어나왔던 거 비슷해졌죠?
비슷해요. 네.
자, 요번에는 좀 더 강화를 시키기 위해서 오른쪽 다리는 미는 운동을 했고요. 자, 왼쪽 다리는 접는 운동을 해볼게요. 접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이 왼쪽 다리는 뒤로 다 접어내는 이 오금근이 늘어나 있는 형태예요.
아,
그래서 이제 항상 장시간 서 있거나 하면은 허벅지 뒤쪽이 왼쪽이 당기는 형태를 취하는 그런 근육이라서 이렇게 이제 접는 운동을 하란 얘기죠.
네. 네네.
자, 이렇게 이제 접는 운동을 했습니다. 보시면 어떨까요?
이 안에 속근육도 달라요.
그렇죠.
네.
이렇게 좀 비슷하게 균형감들이 서서히 서서히 맞는 느낌이 느껴지지 않을까요?
아, 네.
예, 그렇죠.
이렇게만 운동하면 돼요.
요 운동들을 기본적으로 등산하기 전이라든가 이럴 때 스트레칭은 기본이고요. 그리고 웜업하는 동작으로다가 요런 이제 운동들을 꼭 필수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벤치에 앉으셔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고, 이런 운동들이 좀 편치 않다면 이제 런지 운동 같은 걸 추천할게요. 런지 운동을 좀 해서 좌우 균형감 그리고 골반의 위치 이런 것들을 좀 반듯하게 웜업을 좀 해주신다면 훨씬 더 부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릎에 이제 느낌이 좀 어떨까요?
덜 삐그덕거려요.
덜 삐그덕거려요?
네.
이렇게 이제 그 무릎 관절을 강화시키는 웜업으로도 얼마든지 우리가 무릎이나 발목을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마무리해 볼까요? 감사합니다.